잊지 않을게요. 웃어봐요. 환하게 웃어요. 난 걱정하지 마요. 난 지금도 이렇게 웃잖아요. 난 못 잊을 테니까. 나만 기억하면 되니까. 잊지 않을게요. 웃어봐요. 환하게 웃어요. 난 감사할 뿐이죠. 그대와의 추억이 있잖아요. 꼭 숨겨두었다가 혼자 꺼내보면 되니까. 보고플 땐 힘이 될 거예요. 마음으로만.
자, 지난 시간에 이렇게 5 했어요. 6, 7 할 때 살짝 무게중심 왼쪽으로 가서 오른발을 가서 누르셔야 돼요. 오른발을 가서 눌러서 롱두 A, N 하면서 얘는 쳐주고 얘가 가요. 1, 오케이. 그래서 다시 쳐주면서 맞죠? 1, N은 들었다가 이거 들 때 눈에 보이시는 건 손이겠지만 광배에서부터 장요근 했어요. <laughs> 1, N, 2. 자, N 하면서 광배 누르고 장요근 올라요. N 3까지 올라오셔서 4 N 그러면 여기 자, 오른발 왼발 가면서 4 N이에요. 그럼 나는 이미 광배에서 또 장요근 올라온 애로 4 N이 들어갔죠. 오케이. 무게중심. 자, 5에 그러면 손은 이렇게 가는데 내가 지금 무게중심 왼쪽이니까 광배, 발바닥. 가장 중요한 거는 기준되는 좌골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시면서 드래그 하셨어요. 그래서 얘가 갖다 놓는 게 여기까지 오는 게 6예요. 이렇게. 5, 6까지 여기까지 연결되고 그 다음에 N에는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잖아요. 그럼 내가 오른쪽 광배, 오른쪽 골반 속에서 바닥을 눌러주셔야 돼요. 자, 손은 이 상태에서 폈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. 자, 6까지 왔으면 N 돌아가시죠. N, 7, 7, 그 다음에 이거 펴서 A, N인데 아직 누르지 마세요. A, N에 누르면서 이제 이 방향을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나는 지금 광배에서 누르고 오른쪽 발로 누르기 때문에 오른쪽 장요근이랑 다혈근이 올라오셔야 돼요. 시작. A1, N2, N. 자, 이렇게 prepare 손 해주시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자, 그럼 난 이제 plié부터 올라와야지. 이제는 다시 왼발에 광배, 그리고 왼발에 장요근이 올라오셔서 가셔요.
A. 자, 왼쪽에 무게중심 가셔서 롱드 오른발. 5. 약간 up이 되죠? 왜 장요근 올라야 되니까. And 6, 6, 7 보시고. 자, 왼발 오른발 A, N 가셨어요. 자, 1 그러면 무게중심 오른발에 가요. A1, and 2. 다시 오른발에 갈 때는 여기서 눌러요. 그리고 장요근이 올라가요. 자, 장요근이 올라가서 바꾸세요. And 오른발 가서 손 4 and. 자, 가서 회전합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어이 그렇지. <laughs> 자, 오케이. 왼발이 올라가긴 했는데 왼쪽에 광배부터 가고요. 좌골 벌어지지 않게 가세요. 시작. And 5. 오른발 접었어요. 이제 오른발 놓는 게 7이에요. 오른발 놓는 게 7이에요. 네, 7 and 8. 8, 7 and 8. 자, 그러면 이제 왼발을 누르기 전에, 발바닥을 누르기 전에 왼쪽 몸속에서 광배로 눌러서 왼쪽 장요근이 올라가세요. 1 and 2. N, N, N. 왼손 들고 N 방향 바꿔요. 아직 다리 안 가. 네, 3 N에 갈 거예요. 오른발, 왼발. 3 N. 자, 왼발 누르시고 4. 오케이, 손 다 펴요. 자, 손 다 펴서 저쪽 오면서 손 다시 들어서 hopping. 5 and 6. 6 and 이거 다 펴야 돼. N에 앞에 보고 뒤에 다리 들어요. N. 7 N에 내려오시고 오른발 접는 게 A N.